안녕하십니까? 맘편한 원장 김동욱입니다. 언제까지 치료를 해야 되냐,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듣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저도 <laughs> 참, 참 이 내용을 준비하면서 어떻게 얘기를 해야 될까 생각을 해봤는데, 아, 차라리 이렇게 제가 이제 무슨 점쟁이가 돼가지고, 어, 뭐 어떻게, 아니면 어떤 영적인 계시를 받아서 치료를 얼마까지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됩니다. 아, 근데 이게 치료가 언제까지 끝내냐 하는 관점이 하나가 있다 그러면, 어, 제가 생각할 때 그 부분들을 어떻게 이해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조금 도움을 드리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오늘 이제 저희 외래에서 오셨던 분 중에 한 분이, 어, 이전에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치료를 받아 오셨는데 많이 힘들어 하셨어요. 근데, 어, 주사제를 꾸준히 맞으면서 많이 좀 회복된 부분들이 있으셔가지고, 어, 최근에 많이 좋아하셨거든요. 그래서 아주 오랜 기간 동안 병원에 입원하셨던 분인데 이제 퇴원해가지고 일주일에 한 번씩 저희 병원에 외래로 오시게 되면서 많이 회복되신 부분들이 있는데, 어, 그분이 예, 오늘 저한테 엄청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한테 마셔, 말씀하셨던 부분들이 뭐였냐면, 어, 자기가 어, 병식이 뭔지 알게 됐다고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하실 분이 아니신데 저희 외래, 외래 오셔가지고, 어, 자기의 병이 자기가 환자라는 것과 치료를 받아야 된다는 걸 처음으로 이해를 하게 됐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볼 때 그분이 치료받은 병력만 해도, 어, 상당히 오랜 기간일 텐데 그 오랜 시간 동안 병식을 가지지 않고 자기가 왜 치료를 받아야 하는지 화가 많이 나 있었다고 하셨습니다. 근데 최근에 어, 자기가 치료를 받아야 되겠다는 병식을 어, 알게 되었다고 얘기를 하시면서, 어, 앞으로는, 어, 자기가 약을 잘 먹어야겠다, 그래서 더 좋아져야겠다, 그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분이랑 얘기를 하면서 느꼈던 게, 어, 가족들이 하는 이 방앗간에서 이제 밤을 까고 있었는데 그게 그렇게 화가 났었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부업처럼 했었는데, 근데 최근에 밤을 까게 되면서 자기 머리가 갑자기 좋아진 것 같다고, 이렇게 소근육을 쓰면서 머리가 좋아진 것 같다고, 아, 그것도 되게 기분이 좋아진다고 얘기를 하면서 이제 그런 게 하나도 힘들지 않다고 얘기를 하시는 걸 보면서, 어, 이게 정말 세상이 달라져 보이는 어떤 그런 변화가 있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어, 이분을 보면서 제가 느끼는 게 치료를 언제까지 해야 되느냐에 대한 답이 조금은 달라져야 되는 게, 어, 이전과는 치료에 대한 개념들이 많이 바뀌었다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어, 예를 들면, 어, 저한테 환자분들이 오셔가지고, 어, 얘기를 쭉 하시다가 저한테 하시는 말씀이, 제가 왜 우울증인가요? 그 다른 병원 진료를 받으셨는데 저는 하나도 우울하지가 않은데요, 하나도 불안하지가 않은데요, 어, 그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마 불안이나 우울이란 감정은 느끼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분의 표정을 보면서 느낄 수 있는 거는, 삶에 지쳐있는 부분들이 눈에 보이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건 굳이 정신과 의사가 아니더라도 그 오랜 동안 수면장애와 또 불안, 또 주변 사람들의 시선에 대한 염려, 또 미래에 대한 불안, 또 경제적인 문제로 인해서 뭔가 이렇게 한쪽 끝까지 몰려있는 듯한 어떤 그런 부분들을 받, 받게 됩니다. 저는 그것이 우울증에 대한 가장 강력한 지표고 사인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 상황에서는 우울감을 느끼냐 불안감을 느끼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지금 살고 있는 현재 삶에 대해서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을 일단 자신감을 가지고 있지 않는지, 그 부분이 오히려 우울증에 있어서 중요하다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 우울증이 예, 언제까지 치료해야 되냐고 물어보신다 그러면 제 생각에는 이전에는 어, 약물들이 우울감 자체를 없애는 데 초점을 맞췄다 그러면 요즘에 나오는 약물들은 우울증이 인지기능의 개선까지 맞추어졌다고 보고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 어, 처음에 약을 먹게 되면 한 달 정도 지나면 대부분 상당부가 아주 심하지 않은 이상 우울감이 많이 줄어들게 되는데요. 근데 우울증을 가지고 있는 분들 얘기를 계속 들어보면 단순히 우울함으로만 있는 게 아니라 대인관계 패턴이라든지 다른 사람을 대했을 때 어떻게 조절해야 된다든지 화를 조절하는 문제가 있다든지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가지고 본인만이 가지고 있는 어려움과 한계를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사실 우울한 감정 뒤에 숨겨져 있는 어떤 깊은 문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전에는 이전 약제들은 이런 부분들을 개선시킬 수 있는 힘의 한계를 느꼈다 그러면 요즘에 나오는 방법들을 보면 실제로 그런 한계들을 극복할 수 있는 과정들로 치료가 가능한 부분들이 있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꾸준히 치료를 받게 되면 단순히 우울감에 대한 회복뿐만 아니라 뇌 회로의 변화를 통해서 판단 능력이나 사고 능력, 일상적인 기능까지 회복되는 과정들까지 가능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과정들이 지속적으로 모인다 그러면 어, 실제적으로 치료가 끝난 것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이 과정이 회복되는 데는 상당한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단순히 우울하고 재발하고 이런 부분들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치료를 통해서 어, 자신의 삶의 질을 높이고 삶의 가치를 높일 수 있다 그러면 어, 오히려 그게 더 중요한 부분이 아닐까. 그래서 예를 들어 우울증으로 치료받는 분이 나는 언제까지 약을 먹어요? 라고 질문하실 때 제가 답을 드리는 방식은 그럼 어디까지 좋아지길 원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아마 우울증에 대해서 치료 목표가 단순히 우울감은 회복되는 부분이라면 가급적 삼 개월 전후면 아무래도 효과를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만약에 제 생각에 그 부분이 아니라 약을 먹고 안 먹고 문제가 아니라 내가 회사라든지 직장인 아니면 학교에서 내 기능이 회복되고 내 삶이 방향이 바뀌는 부분이 있다고 한다 그러면 아마 그런 부분들을 통해서는 어, 제 생각에는 조금 더 어, 치료 기간이 길어졌으면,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그 부분을 정말 이해를 해야지만 더 좋아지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오, 어, 이제 나중에 부사관이 된 꿈을 가지고 있는 어, 한 학생인데, 그 학생이 오늘 저한테 이제 얘기를 하면서 했던 말이, 근데 학생이 약을 잘 먹기는, 청소년들이 약을 잘 먹기는 정말 쉽지가 않거든요. 근데 그 친구가 약을 먹고 나면서 화가 나는 분이 조절이 되고 다른 사람들하고 사이가 좋아졌다는 걸 이해를 하게 되면서 자기가 스스로를 위해서 약을 잘 먹겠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자기 진단명이 뭐냐고 물어서 제가 청소년 우울증이라고 얘기는 했는데, 어, 제가 그 친구랑 이제 얘기를 하면서 느꼈던 부분들이 이 친구는 치료의 필요성에 대해서 정말 잘 이해하고 있다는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치료해야 되느냐 하는 문제가 어, 치료 기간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내가 내 증상을 어떻게 이해하고 있느냐에 관한 문제도 해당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제가 그 친구한테 얘기했던 게, 치료를 꾸준히 받는다 그러면 한 사람의 미래가 바뀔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예, 증상에 관한 문제가 아니라 판단력과 인간관계의 가장 본질적인 부분까지 바꿀 수 있는 강력한 어떤 한 무기가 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신중하고 여유 있게 생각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가장 많이 듣는 말 중에 조현병 치료가 그럼 평생 해야 돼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제가 만약에 주사를 맞고 있는 상황이라고 해도 평생이라는 말을 들으면 숨이 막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떤 한 사람의 삶에 대해서 평생이라는 치료를 받아야 한다는 그런 단어를 써가지고 어, 무겁게 하기 한다는 것이 좋지는 않을 것 같은데, 사실 조현병 치료 기간은 전반적으로 우울증보다는 조금 더 길어야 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 도파민 분비를 통해서 증상만, 양성 증상만 조절하는 게 아니라 우울증처럼 대인관계 패턴이나 다른 여러 가지 부분들이 훨씬 더 많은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바꾸려면 오랜 시간의 치료가 필요하다는 부분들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재발하고 안 하고의 문제가 아니라 어, 뇌 전체가 그 수축하는 부분들이 팽창을 해서 본질적으로 자기의 기능을 회복할 수 있도록 만드는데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들인데, 분명한 건 그 시간들이 쌓인다 그러면 그 시간들이 흩어지는 게 아니라 어, 새로운 삶의 변화로 나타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언제까지 치료를 해야 하는가 하는 문제라기보다는 내 삶의 예, 정신과적인 질환으로 인해서 어, 손상받은 내 삶의 질이 어디까지 높아질 수 있는가로 질문을 바꾸는 것이 아무래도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저희 나라가 수가가 많이 높지 않기 때문에 한두 번 더 오신다고 해서 제가 엄청난 떼부자가 되는 건 아닌 것 같고요. 근데 저희가 예를 들면 한두 번 더 와서 저희가 그 비용에 대해서 어떤 이익을 얻자고 말씀을 드리는 부분들이 아니라 그만큼 꾸준히 치료가 돼서 어, 저로서는 의사로서 어, 제가 처음에 선택했던 이유 중에 하나도 다른 사람의 삶에 대해서 누구나 그렇겠죠. 도움을 드리고자 하는 마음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과정들을 통해서 좀 더 나은 삶을 사는데 하나의 중간, 중간 역할을 하는 어, 그런 존재로서 정신과 의사나 정신과 치료를 생각해 주시면 좋지 않을까. 그래서 그 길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확실히 성장해서 자기의 길을 가는 부분이 끝난다 그러면 당연히 치료가 종료되는 부분들이지 않을까. 그래서 저희를 어떤 이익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어떻게든 외래라든지 치료로 끌어들이려는 어떤 그런 사람으로 생각하지는 마시고요. 같은 동반자로서 더 나은 삶을 위해서 같이 노력하는 사람으로 이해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더 마음을 열어주시고 치료를 같이 해나갔으면 하는 마음을 담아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어, 제 영상 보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어, 이제 단풍놀이도 절정이 이를 것 같은데 어, 이게 나갈 때 되면 지날려나? 어쨌든 어, 많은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어, 잘 지내시고 오늘 금요일, 금요일에 나갈 것 같은데 좋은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